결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다시 언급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호수 전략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금일 촬영하고 있는 시점 9월 29일 오전 11시 50분경 지나가고 있고요. 말씀드릴 종목은 인성정보, 코드번호 033230, 033230 인성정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인성정보 지금 마이너스 5%가량, 마이너스 4.7% 정도 지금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금일 시초가로, 시초가 출발, 장 개장을 할 때 아예 고가를 찍고 4275원을 찍고 지금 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분봉 추세 확인하시면 이런 모습이죠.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자리에서 좀 횡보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인성정보 코로나 재택치료, 원격의료 관련주죠. 재택치료 관련주인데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뭐였냐면은 항상 조금 접근을 지금 할 거면은 그냥 들어가가지고 일주일이고 2주일 기다리는 스윙적으로 접근을 하기보다는 좀 단타로 수급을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조금 그냥 당일 당일 타점을 잡아가지고 데이 트레이딩을 하는 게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 스윙적으로는 눌림목이 나오면은 접근을 하자, 그리고 한번 그때 반등을 기대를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찌됐든 제 말이 조금 지금은 맞는 상황인 것 같아요. 장 상황이 너무 불안불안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많이 떠오른 주식을 스윙으로 조금 더 돌파를 해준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기보다는 눌림목에서 반등 나오는 걸 잡는 게 맞는 것 같고, 지금 오늘자로 코로나 확진자가 몇 명 나왔죠? 오늘자로 2885명 나왔네요. 2885명, 또 3000명 가까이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아휴, 이게 참 문제네요. 코로나가 진짜 어떻게 되려고, 위드 코로나 시대가 진짜 잘 도입이 될런지. 최근에 어디냐, 박서준이 유럽에 영화를 찍으러 가면서 손흥민 경기를 보는 게 마스크를 안 끼고 경기를 보는 게 또 논란이 되었었죠. 그 나라는 근데 마스크를 안 끼고 생활하는 나라니까 결론적으로 한국도 과연 그런 날이 조만간에 올지 참 궁금합니다. 어떻게 진행이 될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다시 <laughs> 좀 본론으로 돌아와가지고 인성정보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면은, 이제는 조금 접근을 지금 아직 눌림목이라고 판단되긴 일러요. 금일 시장 상황에 따라서 눌림이 좀 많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자리에서 접근을 하기보다는 일단 이 단기선을 지지를 해줄지 안 해줄지를 모르겠어요. 추가적인 하락 여부에서 지금 5일선과 11선이 굉장히 조금 붙어있는 모습인데 이 자리까지 일단 열고 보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지금 이 자리를, 이 꼬리를 지금 조금 메워주는 모습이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돌파를 하려다가 다시 떨어지고 있다. 이런 칼날인데 주봉상으로 따지면은 단기선이 조금 더 3,500원 선 더 훨씬 아래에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디까지 눌림이 나와줄지는 모르는 건데 그 눌림이 나와주는 부분을 우리가 지켜볼 필요는 있다. 이렇게 지금 저는 해석이 되는 거고요. 아니면은 당일 당일 이슈에 따라서 이게 지금 원격 의료 그리고 재택치료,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다시 언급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홍준표 의원도 지금 언급을 한 상황이고, 홍준표 의원을 떠나가지고 지금 서울시 자체에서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조금 확대 해석을 해서 우리가 진행을 할 필요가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조만간 조정안이, 개정안이 나오지 않을까, 여기까지는 조금 확대 해석일 수도 있겠지만 무언가 언급이 될 것 같긴 해요. 그거에 따라서 인성정보의 주가도 한 번 더 등락을 보여줄 수 있을 텐데 수급이 어떻게 들어오냐, 그리고 이슈가 어떻게 나오냐, 그거를 보고 우리가 진입을 하는 게 조금 안전할 것 같기는 해요. 뭐랄까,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이 언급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긴 하지만 여러분들도 거기까지는 맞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지금 장 상황의 눌림도 많이 나와주기도 하고 많이 오른 상황에서 눌림목이 어디일지 모르니까, 아니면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또 급등을 하는 모습을 나올 수도 있겠죠. 거래하기가 조금 어려운, 스윙적으로는 거래하기 어려운 종목이다. 조금 수익을 보기가 어려운 종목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당일 당일 조금 이슈를 확인을 하고 거래를 하는 게 오히려 안전하거나 수익을 보기 좋을 수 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도 접근을 할 때 조금 단타로 접근을 해요. 제가 지난번에 영상을 찍을 때 제 실제 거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말씀드렸었는데 5분 정도 걸린 단타였죠. 그런 식으로 저도 접근을 해서 수익을 챙기고 있는 종목이고, 지금 제가 계속 시장 상황, 시장 상황 말씀을 드리는데 시장이 굉장히 불안합니다. 금일 지금 시간 기준으로 해도 2,000개 이상의 하락이, 2,000개 이상의 종목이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 시장이 굉장히 많은 요소들에 지금 변동성이 있고 불안감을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 와중에 상승 동력은 없다. 상승 동력이라고 해봤자 단기적으로 이 요소들이 아, 오늘은 좀 완화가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이라서 조금 우리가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좀 기술적인 거나 당일 당일 수급을 확인해서 먹는 게, 그렇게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제가 꾸준히 말씀을 드리는 거고, 기본적으로는 현금 비중이 많으면 좋겠죠. 이 현금 비중이 많고 현금화를 시켜놓은 사람이 좀 승리자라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현금 비중이 한 90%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사실 <laughs> 편안하죠. 편안하고 이게 분명히 현금 비중이 빛을 발할 때가 옵니다. 지금 시장이 공격적으로 들어갔다가 이게 더 빠져 싶은 게 더 빠질 수 있는 그런 장이다 보니까 지금은 조금 관망을 유지하고 반등이 시작된다고 확실한 찐 반등이 나온다고 생각하는 타점에서 우리가 이 현금 비중을 잘 쓰는 게 빛을 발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렇습니다. 정답은 없다고 하지만 저는 시장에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인성정보에 대해서는 코로나 관련된 이슈와 함께해서 해석을 계속해서 해볼 필요가 있고, 저 역시도 꾸준히 여러분들께 말씀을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저희 회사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저희 회사 사이트가 나옵니다. 저희 회사 사이트 들어가시면은 이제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많은 힘들어하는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좀 질 높은 투자를 위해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같이 주시는데, 자, 오늘자로 확인을 해보면은, 자, 오전부터 이제 실시간으로 댓글로 여러가지 정보가 나옵니다. 전일 미국 증시부터 해가지고 각각 시간에 맞게 정보들이 올라오니까 개인 투자자분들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많이 확인을 해보면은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9시부터 무료 추천 종목 시작토록 하겠습니다. 이후 개장 30분 전, 개장 5분 전, 오늘자로 해가지고 지금 9 개장을 하고 제이콘텐트리, 일성건설, 한솔 인티큐브 이렇게 세 종목 총 9시 2분까지 총 3종목 목표가와 손절가와 같이 해가지고 대응할 수 있도록 종목 추천이 나간 모습인데, 실제로 보시면은 자, 일성건설 실시간으로 목표가를 달성하였죠. 그리고 한솔 인티큐브도 목표가 달성을 하였고요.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종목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투자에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용해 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 실제 이제 오늘뿐만 아니라 일별 수익 결산을 봐볼게요. 일별 수익 결산을 봐보면은, 자, 이게 실제 지금 9월달 매매 일지인데 굉장히 이렇게 대충 보셔도 타율이 좋죠. 타율도 좋고 수익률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한번 용이하게 사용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AP트레이더의 테마주 검색기. 자, 테마주 검색기 소개를 드릴게요. 이 어플, 안드로이드, 아이폰 어플도 있고요. 윈도우 PC 버전 프로그램도 있는 테마 검색기입니다. 이게 어떤 프로그램이냐 하냐면은 현재 시장에서 어떤 테마가 이슈인지 찾아다니지 마세요. <laughs> AP 테마주 검색기 하나면 충분합니다. 저도 지금 잘 용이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테마 강도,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까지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면서 필요하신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그리고 금일 장 시장을 확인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저도 지금 사용하면서 느끼고 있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좋은 프로그램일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를 드립니다. 자, 한 번씩 모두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